네, 안녕하세요. 빌사남티비의 김윤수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저한테 굉장히 많이 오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뭐 예를 들어 오십억짜리 빌딩을 매입하면 실제로 내가 들어가는 돈이 얼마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오십억짜리 빌딩을 매입할 때 어, 필요자금이 얼마 정도 들고, 그리고 부가적으로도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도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입 자금은 오십억이고요. 그리고 취득세가 들어가겠죠. 이거 취득세는 그냥 일단 대략적으로 뭐 이억 삼천만 원, 그리고 중개수수료 수수료 발생되죠. 그래서 요게 영 점 구 퍼센트 이내 협의입니다. 오십억 영 점 구 퍼센트 하면은 지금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부가세가 별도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별도로 들어가는 게 포괄 양도양수 계약도 할 수 있지만, 만약에 부가세를 발생시킨다 라고 하면은 건물분 부가세가 추가로 들어요. 근데 물론 이거는 뭐 두 달 안에 환급을 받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 뭐 건물가액을 삼억 산정했다. 이거는 뭐 용도랑 준공 연도랑 그 건물마다 좀 가격이 다르거든요. 건물분 부가세가 뭐 추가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삼억이다 라고 하면은 삼천만 원 부가가치세가 발생이 됩니다. 건물가액이 삼억이다 라고 하면은 삼천만 원이 추가적으로 발생됩니다. 그래서 오십억, 이억 삼천만 원, 그 다음에 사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하면은 난 오십억짜리 건물을 샀지만 부가적으로 들어간 게 약 삼억 정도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억 오백만 원이 부가 비용으로 든 거예요. 물론 여기서 그 삼천만 원은 나중에 환급 받으실 겁니다. 네. 이런 분들 많아요. 막 진짜 영끌해서 진짜 다 끌어 모아서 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뭐 취득세가 없다라고 하면은 카드 납부도 됩니다. 만약에 현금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시면은 어, 이 카드 납부도 된다라는 거 추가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대출은 오십삼억 오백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감정가액 기준으로 나와요, 대출이. 뭐 예를 들어서 이 매매가랑 거의 동일하다, 그런 건물들은 대부분 좀 되게 괜찮은 건물이거든요. 매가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건물은 뭐 감정가액이 뭐 사십팔억 나왔다. 아무리 내가 싸게 사도 매입 가격은 넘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감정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뭐 신규 법인으로 지금 산다, 뭐 저기 뭐 주요 지역에 산다, 서울시 괜찮은 지역에 산다 라고 하면은 한 칠십 퍼센트 나옵니다. 한 삼십사억 정도. 대출 금액 삼십사억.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근데 이게 지금 사십팔억 돼 있는데 끌어올릴 수 있어요. 저 정도 이억 정도는. 그래서 오십억 맞힐 수 있거든요. 오십억 맞히면은 삼십오억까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법인이고 재무제표가 되게 괜찮다 라고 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대출이. 오십억에 팔십 퍼센트 하면은 사십억이죠. 그리고 진짜 괜찮은 법인이다 라고 하면 팔십오 퍼센트, 진짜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칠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까지 나왔다. 진짜 내가 재무제표가 괜찮고, 그리고 은행에서는 부동산 임대업만 돼 있으면은 좀 안 좋게 보긴 하거든요. 은행도 뭔가 계산을 할 거 아니에요. 내가 이 돈을 빌려줬는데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근데 그 건물로만 이제 수익을 받, 나온다고 하면은 그냥 임대업으로만 돼 있으면은 은행에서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사업을 하고 있든, 뭐 제조업, 제조업 제일 좋습니다. 제조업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좋아하는 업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업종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한 팔십 퍼센트 나오는 것 같아요. 좋은 지역에 산다라고 하면. 그래서 만약에 칠십 퍼센트 나왔을 때 매입을 하면은 오십삼억 오백만 원에서 삼십오억 빼면은 한 십팔억 정도 됩니다. 이게 대출 칠십 퍼센트 받으면, 대출 칠십 퍼센트. 만약에 대출 팔십 퍼센트 받는다, 십삼억이 됩니다. 뭐 팔십오 퍼센트 <laughs> 아니 뭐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뭐 십억이 안 되는 돈으로도 오십억짜리 건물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서울시 앞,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십일억입니다. <laughs> 이거 뭐 대출도 안, 잘 안 나오는데 차라리 이 정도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이렇게 대출 받아서 오십억짜리 건물을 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빌딩이 아직 좀 큰 메리트는 뭐냐면 이렇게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투자할 수 있다. 이런 도박 같은 건 해보진 않았지만 뭐 백 원짜리 판이랑 오백 원짜리 판이랑은 또 이 수입 자체가 또 다르거든요. <laughs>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뭔가 오백 원짜리 판에 놓을 수 있다라는 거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내가 현금이 얼마 있는데 감이 좀 안 오거든요. 감이 좀 안 옵니다. 내가 과연 이 현금 가지고 얼마짜리 빌딩을 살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걸 참고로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제 개인은 대출이 많이 안 나와요. 개인은 이게 알티아이 규제 받잖아요. 규제 때문에 건물 임대 수익이 낮으면 대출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도 매매가의 한 오십 퍼센트 나오거든요, 최소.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감안해서 좀 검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담보를 제공할 만한 부동산이 있다. 부동산이 있는 경우는 어, 대출이 더 나옵니다. 같이 공동담보로 제공하면 됩니다. 네. 요 부분을 참고하시고 내가 얼마를 투자해서 이런 빌딩을 살 수 있다라고 좀 자금 스케줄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만약에 나중에 매각하고 나한테 현금 얼마 남는지 궁금하다 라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아니면 내가 건물 보유하면서 나한테 실제로 받는 금액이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음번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